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메달입니다. 예. 뭐 메달은 익히 알다시피 마라톤 메달이 거의 주종입니다. 경찰 60주년, 예, 하프 마라톤, 그 다음에 예, 중앙일보 완주 마라톤, 그 다음에 예, 부산 경남 대표방송, 예, 10km, 예, 완주, 그 다음에 예, 하이서울 한강 마라톤, 예, 뭐 학교에서 받는 것도 있죠. 예, 개근 기념, 예, 그 다음에 성우 하이텍 KNN 환경 마라톤, 예, 예, 인도네시아 런 2007 완주 기념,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관에서 주최한 거네요. 네. 그리고 부산바다 하프 마라톤, 예, 예, 완주, 예, 5km 메달이요. 예, 그 다음에 예, 이거는 종이접기 메달. 예, 그리고 예, 2000년 예, 춘천 마라톤, 예, 5km 이렇게 세우는 거죠. 이렇게 세우는 거요. 네. 그리고 전국체육대회 참가, 예, 기념 하고, 요새 이게 인터넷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서울올림픽 성화봉송 달리기 대회, 예, 요게 요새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이건 외국계, 라마 5세로 추정되는데요. 사람들이 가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태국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예, 그래도 하여튼 예, 기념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